이고니온 본문과 설교. 행 14장 1에서 7절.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그 시내의 무리가 나뉘어 유대인을 따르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는지라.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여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아멘. 설교 제목 이고니온 전도. 1. 전도의 주제는 은혜의 말씀입니다. 바울 사도와 그 일행은 새로운 도시로 옮겨갈 때마다 새 메시지를 전한 것이 아니라 항상 동일한 메시지를 전하였습니다. 즉 복음의 메시지는 시대의 환경 속에서도 변질되어서는 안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파하는 전도자는 말씀 전파의 방법을 상황에 따라서 적절하게 바꿀 수는 있겠지만 전파하는 내용 즉 진리를 바꾸어서는 안 됩니다. 2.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전도. 바울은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9전 21라고 하였습니다. 복음을 전할 때에 유창한 말이나 논리적 두뇌를 사용한다고 해서 항상 좋은 결과를 얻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9전 24해야 합니다. 전도는 성령과 함께 할 때 되는 것입니다. 3. 박해를 무릅쓰고 전도. 바울 사도 일행은 이고니온에서 오래 머물렀는데 그 이유는 복음 전파 사역이 성공적으로 진행되었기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난관에 부딪혔기 때문이었습니다. 이곳에서 이방 전도에 있어서 사도 일행과 처음으로 믿는 제자들에게 유대인들의 선동에 따른 박해가 가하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바울 사도 일행은 끈질기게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그 결과로 주님께서 표적과 기사를 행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 동일한 메시지를 가지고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전도할 때 박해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